우리나라는 양력설과 음력설을 쓰잖아요. 신정과 구정을 통틀어서 이제 드디어 정말 새로운 해가 바뀌는 그런 날입니다. 우리들이 조금 전에 노래를 불렀는데 까치의 설날은 어저께였고 우리 우리 설날이 당일 오늘입니다. 정말 우리 설날을 축복해주는 날씨가 얼마나 포근한지 조만간에 이제 정말 봄꽃들이 멍울을 터뜨릴 것 같습니다. 긴 겨울 동안 고생하셨고요. 정말 이공이육 년 새해가 이제 드디어 힘차게 밝았으니까 올 한 해 소망하셨던 모든 일들 다 이루시고 온 가족 건강과 그리고 새해의 모든 일들이 소원 성취되시는 그런 원년의 해가 되시길 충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 무궁화꽃 예술단 단원들과 그리고 이정애 우리 어머님과 함께 이렇게 조촐한 미니 콘서트를 하게 돼서 너무나 행복하고요. 우리 올 한 해도 무궁화꽃 예술단 이인용 회장님과 목순 단장님 그리고 우리 모든 단들 함께 화이팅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무궁화꽃 예술단 하면 화이팅으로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얼씨구
무궁화꽃 예술단 화이팅!
파이팅!
감사드리고 이제 먼저 우리 이인용 회장님의 건배사가 있겠습니다.
얼씨구 얼씨구 아니 그냥 갖고 갖고 그냥 얼씨구 할 때 얼씨구 그거 해야 돼. 그거 안 하면 안 돼.
이거 건배사 마치래잖아요.
자, 헐씨구
브라보! 올 한 해 대박 나십시오. 감사합니다. 브라보! 감사합니다.
말씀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동생들 같고 우리 딸내미들 같고 또 이렇게 와서 참 감사합니다. 하여튼 올 한 해도 건강하고 복 많이 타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니 말.
우리 따님들 그리고 동생들 우리 말띠 해에 그저 부자되고 발전하고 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얼씨구!
좋다! 올해 무궁화꽃 예술단의 무궁한 발전과 영혼을 빌고 우리 이정애 고모님의 늘 건강하심을 기원하면서 얼씨구!
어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프지 말고 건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어머니 건강하시고 우리 또 회장님, 우리 우리 단원님, 또 우리 노지킴 선생님, 자, 올해는 자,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있길 바랍니다. 자, 얼씨구
좋다.
딸내 집에 오셔가지고 그러니까 삼촌들, 동생분들은 다 삼촌들 이렇게 같이 만났으니까 오늘은 즐겁게 지내시고요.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는 진짜 뜻깊은 날 같아요. 진짜 우리가 언제 이렇게 이천 회가 넘게 그 공연을 해왔고 우리 회장님 덕분이고 우리 어머님 이정애 여사님, 우리 고모님 덕분입니다. 그래서 그 설날을 맞이해서 제가 그 일 인 미니 콘서트를 또 어머니를 위해 좀 마련했는데 그래도 이제 앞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갖고 이 자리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우리 명언 변치 말고 이 모습 이대로 쭉 가자고요. 감사합니다. 새해는 하는 일마다 잘 되고 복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